자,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방금 클럽원들한테 들었는데 지금 마이룸에 있는 요번 테마 이게 약간 동화마을 막 그런 놀이동산 느낌이잖아요. 근데 요번에 마이룸에서 풍차가 나오는데 이게 풍차가 장난 아니게 그렇게 귀엽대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운동 중인데 에위? <laughs> 현재 운동 중인데 이거를 지금 바로 안 뽑으면 안 되겠더라고. 지금 이거는 무조건 뽑아야 돼. 제 목소리 들리나요? 목소리가 혹시 들리나요? 지금 제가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고 있는데 잘 들려요? 오케이, 좋아 좋아. 그래서 하여튼 제가 <laughs> 오늘 좀 약간 호흡이 좀 헐떡헐떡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바깥에서 지금 운동 중이라서 약간 살짝 조깅 및 약간 산책 같은 느낌으로 지금 걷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 마이룸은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거라서 지금 일단 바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시간 32분 12초. 거리 3km.
자, 일단 먼저
평균 속도입니다.
마이룸을 열어봐야겠죠?
킬로미터당 10분 42초.
지금 살짝 인터넷 상태가 좀 안 좋다는데, 자, 일단 제가 지금까지 꾸며놨던 거는 이렇게 우주 테마 비슷하게 이렇게 꾸며놨었죠. 사실 막 꾸몄다라고 <laughs> 말하기도 뭐하게 그냥 우주 테마만 있고 이제 딱히 아무것도 없네. 근데 요번에 나온 게 보자. 동물원 중 이게 여기 중에서 배경도 이쁘고 분수대도 이쁘고, 와, 하나같이 다 너무 이쁘네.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네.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포커스로 둬야 될 게 바로 요거죠. 26장짜리. 요게 지금 <laughs> 장난 아니라 하더라고. 그래서 자, 지금부터 저거를 제가 뽑아 볼 건데 아마 조금 생각보다 좀 약간 무리일 수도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주는 것부터 다 먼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행운치가 제일 꽉 차 가는 것들 위주로 다 받아가지고 저 티켓을 얻어야겠네. 일단 뭐 요런 거 이렇게 딱 한번 돌려주고, 그럼 327. 뭐 사실상 조금만 돌리면 금방 얻겠죠? 자, 지금 총 몇 개? 100개. 오케이, 자, 먼저 100개부터 받을게요. 그래서 일단 여기 먼저 다 때려박고, 뭐 좀 좋은 거 하나 안 뜨나? 오, yes! 좋아, 좋아, 좋아. 자, 일단 이렇게 박으면은 한 반 정도 딱 차네요. 100개를 때려 박으면. 여기서 이제 50, 이제 56개밖에 못 사는구나. 일단 남은 거 때려 박아 볼게요. 아, 이제 끝인가 본데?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냐? 바로 건전지를 사와야겠죠? 일단 건전지를 좀 충전을 해볼게요. 보자. 얼마짜리? 아까 980이었으니까 한 3000개 정도면 될라나? 이거 꼭 이거 6000개 다 사야 되나? 잠깐만. 자, 어찌됐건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저는 건전지를 또 사게 될 거기 때문에 그냥 이번에 그냥 바로 일단 6000개짜리를 샀고요. 그 다음에 남은 거 작업을 마저 해줘야겠죠? 여기서 이제 먼저 4개만 이것만 사서, 아 뭐야, 잘못 맞췄네. 오, 여기서 모래조각 배지가 나오네. 자, 일단 50개를 먼저 사서 다시 또 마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동화나라 배경을 얻었죠? 배경을 얻었으니까 이제 남은 건 어디다 작업을 해주느냐. 이제 거의 다 차가는 얘네들, 이런 애들한테 투자를 해서 요 교환 상점 요걸 얻어야 돼요. 일단 제가 지금 보라색 거 살 수 있는 것도 지금 몇 개 없어서 요렇게 해서 하면 얼마 정도 차지? 141, 한 40 정도. 근데 저거 얼마 몇 개 안 주잖아, 저거. 우주여행에다가 한 50개 정도 또 박아가지고. 좋았어. 유하? 아, 뭐야 이거. 자, 550개, 50개 정도 남았죠? 요거 한 50개 더 사면 되겠지? 이런 거 필요 없는데. 자, 마이룸 교환권 지금 받았죠? 32개. 자, 그러면은 이제 네, 지금 바로 관람차 지르러 왔거든요. 일단 지금 건전지 몇 개 남았냐? 나 아까 지금 7,000개 정도 충전해서 5,000개? 뭐 한 2,000개 정도밖에 안 썼네. 생각보다 얼마 안 썼네요. 괜히 많이 충전했네. 자, 어쨌든 이제 첫 번째로 지금 해야 될 게 뭐다? 바로 편집 들어가서 보관함 들어가서 배경, 동화나라 배경. 이제 또 새로운 테마가 나왔으니 또 새롭게 바꿔줘야지. 근데 저 집도 좀 바꿔주고 싶은데. 집은 얼마 정도 하지? 생각보다 <laughs> 많이 안 쓴, 아닌가? 아, 많이 쓴 건가? 그럼 뭐 많이 쓴 걸로? 응. 생각보다 많이 쓴 걸로 합시다. 자, 일단 12개짜리 요 챔피언 분수대 요것도 너무 이쁜데, 일단 와, 이거 작살이네. 이러려면 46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지금 대략 한 14장이 모자라죠? 14장짜리를 뭘로 뽑을 수 있냐? 도검 다 돌리면 몇 장 주지? 14장, 16장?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도검을 돌려서 마이룸 집하고 그 다음에 회전목마까지 뽑는 걸로 합시다. 갑시다. 일단 60개 정도.
뭐야, 도건 배경이 없었어? 아, 뭐야. 오, 나 이러면 <laughs> 잠깐만. 아니, 나는 마이룸 저 교환 상품권이 필요한데 지금 배경을 주면 나 이거 철진한 배경을 지금 <laughs> 아니, 잠깐만. 지금 동화나라 배경이 나왔는데 지금 내가 도건 내 건전지. <laughs> 현기증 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14장. 오케이. 와, 이거 400개 어느 세월에 모으냐, 이거. 아, 이거 너무 흑운데, 이거 지금. 오늘. 와, 오늘 진짜 흑우지 제대로 했네. 아니, 도건 배경이 왜 나오냐, 여기서. 왜 도건 배경이 없었던 거지? 아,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힘다 다 때려 박아서. 이거 다 못 채웠는데? 오케이, 건전지 아직, 그래서 4,000개 남았어요, 아직. 로맨틱 그리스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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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로는 안 되죠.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응. 자, 40개 정도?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여기서 2개 정도 사서 한 번 더. 됐어. 딱 14개 받았죠? 그러면 자, 보자. 잠깐만 여기서 살짝 멈춰선 다음에 집을 또 싹 바꿔줘야죠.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요런 거 다 치워주고. 아, 다 치우니까 체스판이 나오네. 잠깐만. 아, 이거 너무 너무 노가단데. 도면 변경. 왜 새거가 없지? 요거 대충 여기다가 저장. 뭐야, 저장 안 했어? 아니, <laughs> 잠깐만. 그럼 나 우주 테마 어디 갔어, 그러면? 뭐 이상한 다 텅텅 빈 거밖에 없어.
아, 저장을 눌렀어야 됐구나. 아, 뭐야 이거. 뭔 하트. 현기증. 이거 크리스마스 그. 오케이. 자, 그러면 그냥 기왕 이렇게 된 거 차근차근 다시. 아, 현기증 나네. 이게 아니었는데 내가 원하는 거. 이거 도면 초기화 없나? 다 초기화 시켜놓고 한번 저장을 해버려야겠다. 아니 이거 어느 세월에 지우냐고 이거. 이거 초기화하는 그런 쉬운 방법이 없나요 혹시? 이렇게 노가다를 해야 돼? 야, 최대 편집수를 초과했대. 와, 실화냐? 아, 나 근데 진짜 건전지 아까 도검 그거 너무 아깝다. 나 도검 배경 뽑을 이유가 없는데 도검을 왜 뽑냐? 지금 철지난 도검을. 도검이 시즌 3죠. 하, 지금 시즌 6인데 시즌 3 배경을 이제 뽑고 있네. 금쪽 같은데 건전지. 괜히 회전목마 봐가지고 씨, 회전목마에 홀딱 넘어가고 이상한 데다 돈 썼네. 아, 차라리 카트나 한 대 더 뽑을걸요. <laughs> 오케이, 이제 거의 다 지워갑니다. 노가다 한 보람이 있죠. 아니 나는 당연히 이제 계산을 하고 딱 깔끔하게 요거 딱 요 정도만 박으면 도검에서 이제 그 교환 쿠폰을 줄 거고 그거를 딱 쓰면 딱이겠다 생각을 했지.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자, 일단 요거 저장할게요. 무조건. 어디다 저장하지? 이거 안 쓸 것 같으니까 여기다 할게요. 도검 배경에 정말 억장 무너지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상상만 해도 마음이 아플 것 같네. 잠깐만, 그럼 나 지금 배경 다 있는 거냐 지금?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어우, <laughs> 다 있네. 하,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던 거. 자, 어쨌든 이미 조진 건 조진 거고. 자, 지금 딱 46개 있죠. 46개. 예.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좀 막 부어가지고 어쨌든 46개를 모았으니까 먼저 집을 이쁘장하게 하나 사주고, 아, 직이죠? 아, 바로 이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해야 되냐? 바로 이거지. 요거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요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런 헛돈을 오지게 썼잖아 지금. 자, 놀이자. 자, 이제 드렸고요. 지금 요게 이게 그거라면 이게 이제 오지고 지리는 거. 자, 바로 이렇게 해서 이거 스샷 한번 남겨주고, 나는 후구다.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쓸데없는데 돈 오지게 질렀다. 이제 요거를 한번 타봅시다. 자, 요거를 탈 수 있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타노. 오! 캐릭터 인상이 너무 험상궂긴 한데 그래도 귀엽네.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귀엽네요. 돈 쓴 게 아깝지 않지 않네요. 왜 질렀냐 이거. 막상 이렇게 보고 나니까 현타 오네. 결국에 오늘 한 거라고는 결국에 흑우집밖에 없었고, <laughs> 이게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내 캐릭터가 지금 이따구라서 그런 건가? 지금 잠깐만. 캐릭터가 지금 딱 봐도 이게 험상궂은 게 지금 딱 봐도 인성 터졌잖아 지금. 그죠? 그러면은 요거를 보자. 잠깐만. 카트로무 왜 오는 거야? 잠깐 카트 자랑. 있을 거 다 있죠? 하여튼 여기 중요한 게 아니라 배지 어떻게 바꾸지? 여기 안에서 못 바꾸나? 어디 보자. 오케이, 여기서 장비 변경. 자, 여기서 이제 우리 배지를 딱 써주면, 아, 죽이죠 마. 너무 귀엽죠? 자, 여기 딱 타주면, 아, 그래, 바로 이거지. 느낌이 확 사네. 아, 귀엽네, 귀엽네. 아주 좋아요. 아, 지금 혹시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우리 카톡 단톡방에다가 혹시나 그 회전목마, 아니 회전목마래, 이거 뭐라 해야 되냐 이거 회전 관람차? 이거 타실 분들은 지금 여기로 오시면 된다고 전해주세요.
시간 44분 31초, 거리 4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11분 7초.
<laughs> 같이 타면 귀여움 2배. 오케이. 지금 혹시 막 그 제 지금 이거 나이키 이런 이거 사운드 혹시 방송으로도 출력이 되고 있나요? 막 거리랑 막 시간 이런 거? 그런 거 사운드 안 겹쳤으면 좋겠는데.
자, 어쨌든 흑우짓 제대로 했네요. 아, 사운드 겹친다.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아마 무명님 또 편집하면서 또 욕하시겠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주변 잡음도 심하고 이 무슨 이상한 그 AI 목소리도 들리고. 아, 이거 조금만 더 신중하게 했었어야 됐지 않나. 자, 우리 낙지님도 오셨고 캔님도 오셨고, 자, 하나둘씩 오네요. 이게 총 그러면은 8명 탈 수 있는 건가요? 8명? 근데 잠깐만, 낙지님은 탔나? 안 보이냐 왜? 아, 저 혼자 앉아있네. 짝이 없노. 마음 아프고로. 그 옆에 지금 햇님 지금 그 왜 이렇게 자리를 꽉 차지하고 있냐. 그 갑바를 벗든지 아니면 그 몸뚱아리 그걸 좀 벗든지. 많이 깝깝해 비는데. 어, 뭐야, 저 꼭대기에 설 수도 있어? 이야, 아, 근데 다 떠나서 귀엽긴 진짜 귀엽네. 뭐 이 정도면 막 그렇게 심하게 돈 날렸다는 느낌은 안 들고 그냥 도검 뽑은 게 제일 그 분합니다. 너무 도검 테마는 제 계획이 1도 없었던 건데 여기서 이게 도검 테마가 나와버리네. 아, 억장 무너진다. 어쨌든 이제 요거를 기점으로 제가 오늘 한번 보고 저희 마이룸을 한번 싹 이쁘게 꾸밀게요. 이쁘게 꾸민 다음에 그 어디다 올려야 되지? 뭐 유튜브 커뮤니티나 뭐 그런 데다가 보고 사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검 테마는 <laughs> 진짜 돈 제대로 날렸죠. 할 말도 없을 정도로. 자, 어쨌든 지금 뽑기 전에 거의 1000개 정도 천 몇 개, 천 몇백 개 있었고, 그 다음에 아까 충전해서 7000 몇 개 있었고, 지금 남은 게 3800개, 거의 4000개 남았네요. 그럼 지금 이 회전목마와 이 테마 이거 그리고 그 집 뽑는 데만 4000 건전지를 쓴 거죠. 4000 건전지 정도. 자, 4000 건전지 좀 넘게가 얼마냐? 거의 한 뭐 8만 원.
예, 뭐 다들 하여튼 뭐 좋은 밤 되시고 저는 소가리를 좀 하러 가야겠습니다. 하여튼 다들 항상 건강하시고 유바.